음, 날 보고 있는 거죠. 날 감싸고 있는 거죠. 매일 울고 또 매일 묻고 슬픔에 잠겨 눈물로 지새우죠. 사랑하고는 있나요? 날 감싸주고 있나요? 매일 울고 또 매일 묻고 아픔만 남은 내 맘은 어떡하죠? 한밤중에 무릎 꿇고 울며 아픔 보이고 내 눈물 기도가 되어 날 안아주시네. 눈물이 흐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통을 택하고 사랑을 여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에 소리 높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언제나 내 안에 항상 그 자리에 내 이름 하나 잊지 않고 계시네. 음, 외면하고 또 애원하고 하루에도 난 몇 번씩 반복하죠. 이런 날 보고 있나요? 난 아직 그대로인데 내 모습이 부끄러워서 자꾸만 숨는 날 왜 부르신 거죠? 일곱 번 일흔 번 넘는 죄를 안아주시고 나보다 더 울고 더 많이 아파하실 텐데 눈물이 흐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통을 택하고 사랑을 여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에 소리 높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언제나 내 안에 항상 그 자리에 내 이름 하나 잊지 않고 계시네. 사랑이 넘쳐 흘러 아픔도 잊어버리고 내 맘도 상처도 기적과 같이 아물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통을 택하고 사랑을 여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에 소리 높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언제나 내 안에 항상 그 자리에 내 맘과 기쁨과 내 삶을 드리 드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씨씨엔 가수 지미선입니다. 어, 제 앞에 한 삼만 명 정도 앉아 계시는데요. 어, 여러분과 오늘 이렇게 <laughs> 유튜브, 어, 번개탄 유튜브 수련회 함께하게 돼서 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사실 어, 이 마냥 기뻐할 <laughs> 수만은 없는 일인 게 아마 우리 다른 사역자분들도 이런 얘기 나눠주셨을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요. 이월에 있었던 사역이 전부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 노래 부를 일이 거의 없는 그런 삶을, 찬양할 일이 예배 때 말고 뭐 특별히 없는 그런 삶을 살다가 오늘 오랜만에 리허설 때 잠깐 목을 푸는데, 아, 성대가 참 많이도 잠겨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감사하게도 뭐 병원균 따위야, 뭐 바이러스 따위야 물러가라 하는 <laughs> 이렇게 유튜브에서 수련회를 할 수 있게 돼서 또 찬양을 할 수 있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보고 계시는 분들 박수 한번 우리 하나님께 할렐루야. 아, 꽤 많은, 어, 저는 상상하지도 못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지금 함께 하고 계신다라고 어, 들었어요. 여러분 좋으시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어, 제 이후의 순서들도 아주 좋은 순서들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근데 사실 알고 보면 다 식사로 가셔가지고 저 혼자 원맨쇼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좀 걱정이 드는데 똑똑 자리에 <laughs> 계시죠? 예. 어, 화면 보면 약간 제가 지금 되게 홈쇼핑 그 쇼 호스트 느낌이 약간 나요. 이렇게 화면에 아 이렇게 판매하는 것 같은 <laughs> 예, 어, 홍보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 어, 많은 분들 더 많은 분들 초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최근에 어, 그 신랑이랑 대판 싸운 일이 있어요. 여러분께 좀 자랑할 건 아닌데 좀 나누고 싶어가지고, 보통 이렇게 제가 멘트하면 신랑이 반주자님이라서 이렇게 반주를 해주는데 뭐 기분 나쁜가 봐요. 지금 비지엠 안 깔아주시네. 깔아주시면 안 돼요? 아, 예, 예. 겨우 부탁해서. 제가 운전을 합니다. 제가 운전을 한 지 한 사, 오 년 됐어요. 사실 그러면 이 정도면 초보 운전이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잔소리가, 여러분 지금 카메라 돌려서 얼굴 못 보여드려서 제가 좀 아쉬운데 잔소리가 잔소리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뭐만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부터 해가지고 한 번 잔소리하면 굉장히 길어져요. 그럼 운전하면서 앞에 전방 주시하라, 후방 뭐 이렇게 보랴, 신랑이 잔소리 들으라 제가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상황에서 제가 갑자기 위급하다고 느껴서 급브레이크를 싹 밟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급브레이크를 밟은과 동시에 뒤에 차는 혹시 나 때문에 놀라진 않았나, 앞에 차와 거리가 괜찮은지, 옆에 차들 문제 없는지, 무엇보다 신랑 표정이 어떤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운전할 때마다 모든 순간순간이 저한테 굉장히 큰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다가 폭발한 거죠. 엄청 뭐라 한 거예요. 왜 그렇게 나한테 잔소리하냐며. 나는 더 이상 운전의 초보가 아니다. 나한테 그만 잔소리하라고. 그러면 또 되게 젠틀하게 얘기해요. 아니, 내가 너의 운전 실력을 무시해서 그러는 건 아니고 안전하고 관련된 거니까 너가 좀 이렇게 이야기 통해서, 나의 이야기 통해서 좀 더 이제 주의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야. 말은 좋죠. <laughs> 저한테는 뭐 솔직히 저한테는 다 잔소리로만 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막 싸웠어요. 싸우고 나서 제가 획 털어진 거죠. 혼자 운전을 하고, 아, 나도 좀 혼자 조용히 어? 뭔가 묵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카페를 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한강변의 카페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밀크티 한 잔을 탁 마시면서, 아니 대체 왜 한 사, 오 년, 나 운전 시작하고 나서부터 사, 오 년간 왜 이렇게 계속 나는 이 잔소리를 들어야 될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운전할 때 눈치 보느라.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개인적으로 은혜를 마구 부어주시는데 이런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너에게 만약에 그렇게 잔소리하는 신랑이 옆에 조수석에 앉아있지 않았다면 너는 더 위험한 운전의 그런 상황들이 생겼을 수도 있어. 그러니 너한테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다라고 저에게 마음을 확 부어주시더라고요.
생각했어요. 어, 저한테는 그 잔소리나 운전할 때 눈치 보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고 고난이고 저한테는 어, 잊지 않고 싶은, 없었으면 좋겠는 일인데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저의 안전을 또 걱정하고 계셨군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수많은 율법을 주셨을 때, 특별히 십계명을 주셨을 때 어, 왜 이런 걸로 구속하시는 걸까? 왜 이런 걸로 참 불편하게 만드시는 걸까? 그런 생각을 솔직히 해본 적이 있어요. 너무 우리를 가두시는 건 아닌가? 그런데 제가 이번 기회에, 이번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됐어요. 아, 반드시 나에게 하나님의 이 울타리 안에, 이 바운더리 안에 있기 위한 귀한 도구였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얼른 집으로 다시 운전을 하고 가서 신랑한테 얘기했습니다. 인정할게요. 제가 운전을 초보자인데, 분명히 초보자인 그런 순간들이 있는데 내가 베테랑이 된 것처럼 착각한 거에 대해서 어, 내가 미안하다. 앞으로 잔소리 계속 해달라고. 이건 생명이 걸린 문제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가 자기 신랑의 어떤 그런 잔소리와 어떤 그런 이런 충고들, 이런 얘기들 기꺼이 겸허하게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주 훈훈하게 마무리된 게 불과 이틀 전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방금 저한테 지금 반주 안 해주려고 <laughs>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세요? 때로는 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도 참 불편한 일이고요. 그렇죠? 어, 또 우리 많은 십 대 분들도 시청하고 계실 텐데 학교 교육제도도 힘들 테고요. 뭐 성적도 대학교도 어떤 삶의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올가미가 된다라고 느낄 때가 있으실 텐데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이런 것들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일지 생각해보면 은혜 아닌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고난을 넘어서 아픔을 넘어서 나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시며 너가 어떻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하고 나는 반드시 너를 지켜내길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어, 삼만 명이 지금 대답해 주셨어요. 아, 여러분께 어, 어, 나누다 보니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저는 또 마이크를 넘겨야 되는 어, 시간이 왔습니다. 아, 제가 정말 자주 부르고 다니는 아, 찬양인데요. 오직 예수뿐이네 여러분과 나누면서 맞아, 우리의 삶, 나의 삶은 예수님 덕분으로, 예수님 은혜로 살아가고 있지 고백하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음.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한 목소리로 같이 고백할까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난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여러분 한 목소리로 어, 함께 더 고백하고 싶은 찬양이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어, 이틀 전에 있었던 이 귀한 간증으로 인해서 어, 살짝 두렵기도 하지만 어, 그런 고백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주님, 저를 단련하시기 위해 존재할 제가 느낄 곳곳의 십자가들, 어떤 고난이라고 느끼는 것들 주님 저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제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어, 정말 정금과 같이 단련되고 재련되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게 서겠습니다.
라고 고백해 드렸어요. 이천이십 년도에도요, 우리가 어, 어떤 아픔에만 너무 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슬픔에만, 좌절에만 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의 사랑에 매여 있는 우리임을 기억하고 선포하며 이천이십 년도도 우리 승리했으면 좋겠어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여러분 목소리를 찬양해 주세요. 주께서 주께서 나는 말할 수 없네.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여러분 마음에 이렇게 손을 얹으시고 같이 고백할게요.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채널 고정. 안녕히 계세요.